음악과 오디오를 즐기는 가이드 샘튜브 오승영입니다. 지난번에 저희 그 오랜만에 나타난 피크 콘설트를 반갑게 맞이한 곳이죠. 오디오 젠틀맨. 어, 사실은 오늘은 본편이라고 할 수 있는 엘 디아블로 소노라는 어, 뭐라 그럴까, 전에 없던 모델이기도 하지만 뭐 제가 그때 얘기했지만 프린세스의 그 조금 업버전, 하여튼 그 디자인 포맷으로 만든 엔트리 모델, 이, 이 회사에서는 엔트리 모델, 뭐 그 엔트리 모델에도 상당히 삼천만 원대 스피커지만 그런 스피커였다면 엘 디아블로야말로 사실은 피크 콘설트를 가장 널리 알린 공신이자 피크 컨설트 그냥 대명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사람들이 뭐 이보다 더 큰 뭐지 지금 그 드래곤 레전드 같은 이런 제품들도 야 이렇게 큰 스피커가 있어 하면서 뭐 뮌헨쇼나 이런 데서 본 그런 이미지들로 기억하고 또 예전의 제품들로 이렇게 기억하는 분들이 있지만 그 대부분의 피크 컨설트 그러면 엘 디아블로 이 제품을 보면 딱 아 이게 피크 컨설트? 이렇게 얘기하는 딱 그 제품입니다. 어, 여러 가지가 소노로의, 소노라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가 좀 상위 제품, 사실은 이 제품을 아래로 좀 downsizing 한 게 이제 소노라라고 봐야 되는 그런 시선이 맞으니까 이 제품은 포맷 자체가 일단은 소노라처럼 뒤에 그 패시브 스피커 이런 게 없어요. 뒤에는 그냥 포트만, 대형 포트가 허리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구조를 하고 앞쪽에 전면에 다 유닛 있는, 이게 전체가 되는 그냥 클래식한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아는 이런 평면 스피커가 아니고 이게 굳이 그렇게 따지자면 윌슨 오디오, 어, 윌슨 오디오는 이제 two box 시스템이긴 하지만 윌슨 오디오처럼 위에서 미드레인지까지는 경사면을 내려가다가 그 다음부터는 반드시 아래로 내려가는, 사실은 이게 반듯하다고 아주 딱 수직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이 회사 제품이 조금씩 수직 같은데도 조금씩 약간은 taper를 지고 경사를 미세하게 경사를 지고 내려가는 이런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하튼 아래쪽 두 개의 우퍼는 그렇게 직벽으로 내려가는 이런 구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닛 주변은 다 최소한의 회절을 없애기 위해서 유닛 경계면, 최 유닛이 들어있는 유닛의 반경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쳐낸 이런 구조를 하고 있고 앞쪽은 전부 가죽을 붙인 그 천연 가죽입니다. 여하튼 그런 구조를 하고 있는 스피커예요. 이 디자인으로 피크 콘설트의 어떤 그 시그너처 이런 것들을 널리 알렸었죠. 사운드는 음, 이 디자인에서 나온 사운드는 좀 더 시그너처가 됩니다. 자, 이 제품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일단 피크 콘설트를 상징하는 세 가지가 다 들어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유닛, 그 다음에 캐비넷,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네트워크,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이 세 개를 배합해낸, 그 세 가지를 가지고 완성을 시킨, 어떻게 보면 덴마크 스피커들이 너무 많아서 그렇게 얘기하면 무슨 소리냐, 내가 대표인데 막 이러는 회사들도 있겠지만, 브랜드들도 있겠지만, 사실은 덴마크를 굉장히 덴마크 스피커를 상징하는 어떤 기술적으로나 포맷으로나 사운드적으로나 그런 대표적인 스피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회사 또한 그 덴마크의 오디오 거장들끼리 모여서 만든 그런 회사가 됐어요. 아시듯이 이제 구십 년대 말에 생긴, 구십육 년이죠 정확히는, 그 퍼 크리스토퍼슨이라는 분이 만든, 그렇게 설립한 회사지만 이천이십일 년 한 삼 년 전쯤에 이 회사가 어, 새롭게 다 경영진과 마케팅팀을 새로 인수를 했다고 해야 되겠죠. 거기 이제 중요한 게 이게 윌프리드 에렌홀츠, 다인오디오의 설립자죠. 그분이 이 마케팅과 이 전체 제품 홍보, 뭐 영업까지 그걸 총괄하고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뭐 레나트 아스베르슨 옌산, 얀센, 이분은 이제 경영하는 씨이오고, 이렇게 두 씨이오 체제로, 그렇게 투탑 체제로 새롭게 정비하고 그렇게 하고 새로 만든 스피커가 바로 요 엘 디아블로와 이제 소노라. 바로 위에 저 소피아가 하나 있고, 요 사이에 보면, 그리고 제일 위에 이제 드래곤 레전드라는 그 상하가 이제 대칭으로 되어 있는 플래그십이 있습니다. 그 진짜 용같이 생겼죠. 여하튼 그런 배경과 그런 제품군 속에 있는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상당히 뭐 예측하시겠지만 다인오디오의 설립자가 만든, 설립자가 새로 인수한 이런 회사, 다인오디오를 출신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뭐 제일 유명한 분은 사실은 그 오디오 테크놀로지를 만든 스카닝이라는 분이죠. 여하튼 그런, 그런 분들이 뭐 이렇게 서로 적이 되지 않고 상당히 덴마크 회사끼리는 또 제휴도 많이 하고, 우리가 아는 영미 하이엔드 회사들과도 유닛 납품을 하는 그런 관계에 많이 있어서, 이 사실은 이 지금 말한 이런 계보에 나오는 이런 분들의 이름이 지금 세계 하이엔드 스피커들을 대부분 주도하고 있는 그런 이름들하고 굉장히 상당 부분이 겹칩니다. 여하튼 그래서 이런 에렌홀츠가 당연하게도 오디오 테크놀로지 유닛을 넣겠죠. 그래서 이 미드레인지와 베이스, 미드레인지는 오 인치, 베이스 더블 우퍼는 구 인치. 이 제품들은 간단히 이 원리가 단단하고 다이나믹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샌드위치 구조로 만듭니다. 가볍고 단단하고 다이나믹한 스피커. 지금까지 인류가 만든 최고의 기술은 역시 겹으로 만들고 사이에 그 충진재를 넣은 이런 그런 가볍고 단단한 그렇게 성형을 한 샌드위치 구조들을 가장 모범으로 삼고 있는데, 이 회사는 특히 전부 수제작으로 해요. 손으로 만들고 가운데 요 Peak Consult 상징인 이 피크라는 이름, 이게 아주 좀 멋있습니다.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실 트위터, 트위터는 이게 또 스캔스픽, 덴마크 상징하는 또 유닛 회사 중에 대표적 유닛 회사 중에 하나인데, 그 지금은 스캔스픽 중에 가장 하이엔드 제품들에 제일 널리 쓰이는, 혹은 전설이라고도 해야 되나요? 제일 그 스캔스픽 제품 중에 하이엔드를 상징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일루미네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스피커, 이 유닛은 뭐 지금 이 스피커 엘 디아블로용으로 특주를 한 거기도 하지만 뒤쪽에 아시겠지만 네오디뮴 자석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오디뮴 자석이 들어간 버전들을 보면 뭐 그 튜닝하기 나름이지만 크로스오버를 대단히 밝고 이 선명한, 그 다음에 이 확산성이 좋다는 특징이 있죠. 들으면 정신이 다 맑아진 듯해요. 그거는 말로 설명하기 좀 어려운데 일단 음악을 들어보면 이 일루미네이터란 트위터가 상당 부분의 이 중역대 이상의 소리를 좌우합니다. 대역도 되게 넓고요. 그렇게 사운드 어떤 그 상위 대역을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는, 그래서 피크, 피크 컨설트 제품을 들어보면 대단히 중후하고 어떤 묵직한 그 중저역도 아니고 저역이라고 할 수 있고, 중고역은 대단히 화사하고 아주 밝은 소리, 그리고 되게 디테일한 소리들을 잘 구분해내는 그런 스펙트럼이 넓은, 그 작은 음부터 그 큰 소리까지, 큰 음까지의 다이나믹 레인지나 아주 그 입자감들을 아주 세세하게 표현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상당히 디테일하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음악이 있는 그대로 그냥 다 들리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 다시 얘기지만 유닛 주변을 이렇게 회절 없이 다 쳐낸 이런 디자인, 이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사운드. 이게 유닛, 유닛에서 나오는 그런 사운드라고 할 수 있겠고, 그런가 하면 이 baffle도 이 저 캐비넷도 보면 상당히 약간 뒤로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요게 조금 바로 앞에 있는 지난번에 본 소노라하고 약간 틀린데, 소노라도 약간은 기울어져 있지만 좀 더 사이즈만큼 뒷길이가 훨씬 길기 때문에 그 기, 경사도 조금 더 지게 만들었습니다. 이 인클로저가 안에는 소위 에이치디에프, 그 고강도, 고강도 엠디에프를 넣어서 삼 센티미터 두께로 만들었다고 해요. 삼 센티미터 두께로 만든 다음에 전체를 그 특수 댐핑 젤이라고 이제 이름이 뭐가 있던데, 그거를 발라서 그 안쪽에 내부에 틈새가 없거나 나무 자체에 생기는 물성을 나무에서 이렇게 요만큼은 새나가고 요만큼은 새나가지 않게, 혹은 완전히 밀봉을 한다든가 이런 걸 하려고 이제 댐핑 젤을 이제 자신들이 개발한, 또 이 원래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댐, 댐핑만큼을 얻기 위해서 그런 거를 안에 도포를 했다는 거죠. 그 기본적으로, 어, 이 제품, 이 그렇게 만든 이 바디에 예, 본인들이 넣고 싶었던 컨셉은 굉장히 돌처럼 단단한 댐핑이 되게 대단히 우수한 그런 캐비넷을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그런 인클로저의 플랫폼 위에 이 바깥 나무가 이게 실제 real wood거든요. 요거를 십사 밀리미터, 일 점 사 밀리미터 두께로 이 real wood를 이렇게, 요게 참 멋있어요. 나무를 참 기가 막히게 썼거든요. 그 스피커가 나무통의 울림을 가지고 생긴 어떤 어쿠스틱적인 장점도 있지만 또 그로 생긴 단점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얼만큼 배합을 해서 그걸 뭐 금속으로 만드냐, 플라스틱을 만드냐, 요새처럼 뭐 미네랄, 광물을 섞어서 만드냐, 이제 이거는 이제 회사마다 본인들이 설정한 어떤 사운드를 위한 그런 배합의 이제 블렌딩의 차이가 나타나는 건데, 피콘설트는 나무를 속을 그렇게 단단하게 해놓고 바깥쪽에 이런 사실은 굉장히 우아한 이런 나무로 만든 어떤 그런, 그래도 이 오디오 component 중에 가장 큰 사이즈, 사람을 바로 대면하는 그런 특성을 가진 스피커를 만들 때는 이런 좀 뭔가 사람과의 교감이 생기는, 저는 뭐 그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이런 나무를 쓰는 일을 잊지 않았어요. 그래서 패, 나무 패턴도 이렇게 줄무늬가 좀 다르게 들어가게 하고, 이 특이하게 가운데 이게 아크릴이에요. 전부 나무로 하면 심심하니까. 그래서 여기에 반짝거리는 어떤 유리처럼 아주 까만 글라스처럼 이렇게 아크릴을 붙여놨습니다. 이게 특수 아크릴인데 이게 참 어떤 포인트 같습니다. 디자인의 포인트처럼 그렇게 만든 부분이고, 그렇게 하고 크로스오버를 가운데를 이제 저 유닛별로 다 고무, 러버 위에다가 다 장착을 해서 크로스오버도 안에 이 진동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를 뭐 이분들은 오래 스피커 만든 분들이니까 본인들의 이런 어떤 감각적으로 그런 걸 알고 있겠죠. 그래서 어떤, 어떤 재질을 써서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도 많은 노하우가 쌓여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 크로스오버를 새로 다 설계해서 분리를, 대역별로 분리를 해놨고, 그렇게 해서 포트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쪽에, 뒤쪽도 이 가죽을 붙여놓은, 이렇게 해서 뒤쪽에 포트를 두 개를 낸 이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 이 스피커 엘 디아블로의 원본은 이천칠 년에 그, 그 해를 제가 기억하는 게 막 이제 디지털 스트리밍이 막 생기던 그, 시, 그 무렵이었어요. 그걸 상업적으로 아 이제 다운로드와 아예 스트리밍을 구분하는 시장이 생기기 시작해서 음원을 고해상도 비, 비손실 비압축 파일을 원거리에서 서버로, 서버에서 손실, 저, 전송을 하는 그 시대가 막 막이 열릴 때였어요. 그 고해상도 음원 서비스를 시작하던 해였다는 얘기죠. 그해 윌슨 오디오의 마지막 버전인 버전, 어, 와트퍼피 팔이 나왔던 해로 저도 기억하는데, 그 해에 엘 디아블로의 원본도 나왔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새로운 어떤 음원이나 그 이 우리가 아는 피지컬 저 디스크, 어, 음반, 저 씨디나 엘피와는 다른 그런 음원 재생을 하는 시대에 딱 맞춰서 나타난 하이엔드 스피커, 어떤 그런 전형을 하고 있었어요. 거기서부터 한 두 번 정도 진화를 한 게 바로 오늘 보고 있는 이 엘 디아블로입니다. 자, 엘 디아블로 소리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소노라와는 또 어떻게 다른지, 자, 음악 들어보고 나머지 얘기를 또 이어가겠습니다. 음악 들어보시죠.
네, 오늘 시청은 조합이 비슷하죠, 지난번하고. 근데 어, 파워앰프나 나머지는 똑같은데, 자, 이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콘스텔레이션의 센토 투죠. 이게 켄타우루스 어, monoblock 파워에 프리앰프는 오늘은 지난번에 리블레이션으로 썼는데 같은 저 콘스텔레이션에 스락스의 리브라 프리, 이 삼백 비 들어가 있는 pre죠. 전원부가 있고 이 또 엄청난 프리앰프, 근데 진공관 pre라는 거, 진공관 pre를 대표하는 하이엔드 pre 중에 하나인데 이 제품으로 연결한 게 조금 변화가 생겼고, 어, 저 스트리밍은 오렌더에서 칼리스타, 저 디에스티, 저 디에이씨 이렇게 소스를 흘러와서 pre power를 거쳐서 그렇게 엘 디아블로 재생을 했습니다. 일단 자사에서 얘기하는 이 스피커의 어떤 다른 스피커 차별화되는 대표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아까 물론 유닛, 네트워크, 캐비넷 이런 조합도 뭐 당연하지만 다른 스피커에 없는 자사가 이 엘 디아블로의 새 버전에 넣은 공들여서 제작한 부분은 뭐냐면 이게 피엘아이씨라고 하는 거예요. 그 Peak Linear Impedance Control. 그러니까 Peak는 이제 Peak Consult를 말하는 거고, 피크, Peak Consult 설정한 임피던스가 linear하게 가는 거. 이게 참고로 공칭 임피던스가 nominal이 오 옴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 옴으로 되어 있는데, 어, 간단히 말해서 이 소스 변화가 아닌 채로 임피던스가 내부에서 움직이지 않게. 어려운 얘기죠. 그게, 어, 그게 원래 변화하는 거야? 계속 출렁입니다, 그게. 근데 그게 일정하게 음파가 바뀌, 어, 옥타브나 음원에 있는 어떤 대역이나 주파수가 바뀌지 않으면 일정하게 흐르게 만든. 그러니까 신호가 들어왔을 때 정, 정동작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뭐 그걸 하려고 안에 그 임피던스나 기타 뭐 레, 그러니까 resistor라고 해야 되죠. resistor나 기타 capacitor 이런 걸 전부 수작업을 해서 만든, 다 골라가면서 정확하게 밸런스 맞춰가지고 서로 짝으로 만든 이런 것들을 투입했고, 안에 voice coil도 이 캡톤으로 제작을, 캡톤으로 코팅을 했다는 얘기겠죠. 알루미늄에 캡톤 코팅한 하여튼 그런 것들까지 굉장히 애써 만든 그런 네트워크를 갖춰서 그런 임피던스가 아주 일정하게 유지되게 정확한 재생을 하게 한다는, 그래서 드라이브를 했을 때 원래 다이나믹과 원래 해상도, 그 다음에 원래 이 주파수 대역이 다 나오게 하는, 뭐 거기에 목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외형을 그렇게까지 만든 거를 그게 최대한 소리에 원래 음원에서부터 망가지지 않게, 그 앰프를 타고 온 신호 자체가 흐트러지지 않게 최종 유닛을 울리기 전까지 그렇게 만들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어, 주파수 대역이 이십, 역시 이십오 헤르츠, 삼십 미만으로 내려갑니다. 이것도 굉장히 full range 대역을 갖춘, 위는 삼십 킬로헤르츠까지 재생을 하는 그런 광대역, 어, tallboy three-way ported죠. 그러니까 더블 우퍼에 mid-range tweeter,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reflection hole을 둔 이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들어보면 일단 이 스피커로 들리는 음악은 제가 아까 좀 전에 대략 이렇다라고 말씀드린 부분들이 음악에 그대로 다 나타나요. 일단 대단히 호쾌한, 하지만 이게 굉장히 엄격하고, 어, 유닛들, 특히 중역대 이하에서 대단히 이 오디오 테크놀로지의 유닛이 이게 쉽게 동작하지도 않을 뿐더러 일단은 굉장히 정확해야 되는데, 이, 이렇게 만든 오디오 테크놀로지 유닛을 쓴 스피커에 어떤 정확한 소리를 내는 데 비해서 단점이 있다면 소리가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가기가 어렵다는 거죠. 드라이브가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큰 앰프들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잘못하면 대단히 신경질적이고 굉장히 소리가 강해질 수가 있어요. 에너지가. 그거를 굉장히 배합을 뭐 굉장히 잘했다는 표현도 너무 막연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붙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트위터도 이렇게 어디로 좀 물러나질 않고 이렇게 뒤로 기울인 이유가 이제 음악을 들으면서 좀 더 이해가 많이 됐는데, 대단히 확산성이 대단히 뛰어납니다. 일루미네이터의 원래 특성, 아까 이제 네오디뮴 자석 드라이브를 하는 그런 유닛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높은 대역이 들으면 머리가 맑아질 정도로 시원하고 선명하고 소리를 크게 질러도 뭐 음이 어딘가에 거칠어지거나 찌그러지는, 흔히 말하는 찌직거리는 소리, 이런 게 전혀 들리지 않는 어떤 그런 불안하지 않은 소리, 그러면서도 확산성이 대단히 뛰어난, 그리고 그게 대역이 전대역 아랫대역까지 음의 사이즈가 똑같이 이어져 있는, 소위 이제 위상 얘기를 해야 되는 정, 똑같은 동작을 해서 서로 하나처럼 이렇게 들리는 이런 소리, 그러면서 굉장히 위력적인 그 베이스. 어, 베이스 대단히 뭐라 그럴까요? 묵직하다고 그냥 일반적인 표현을 하면 묵직한, 굉장히 중량감 있는 베이스가 나와서 이게 아주 무섭습니다. 구 인치짜리 그 우퍼 두 개, 더블 우퍼를 쓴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불새를 다른 버전도 한번 들어봤어요. 마리스 얀손스가, 얀손스가 로얄 콘서트헤보를 지휘한 이 버전의 불새는 약간 여유가 있게 흐르면서도 그 중량감 있게 때려주는 그런 중저역의 해상도가 좀 더 잘 들리는 그런 불새인데, 어, 임팩트 순간에 이 슬램의 느낌, 이거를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중량감이 있는데 아주 핵이 깊은데 디테일해요. 일단 녹음도 그렇게 잘 해야 되겠지만 그 오디오 테크놀로지 유닛을 잘 썼을 때 나타난 현상, 이 자사에서 설계를 하고 막 이렇게 원래 그 회사 만든 분이잖아요, 이 Erenholz. 이분이 이 유닛을 쓴, 더블 우퍼를 쓴 이유가 웃음이 나올 정도로, 미소가 나올 정도로 불새도 잘 나타납니다. 아주 선명한데 그냥 디테일하게 이렇게 베이스를 들려주는데도 아주 이 중량감이 엄청납니다. 어, 이건 글쎄 뒤에 우퍼가 당연히 있겠지 하고 보면 없어요. 없이 앞에 딱 구 인치 두 개를 가지고 그런 멋진 저역이 나옵니다. 아주 설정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뒤에 포트를 보면 포트가 이렇게 일반 플라스틱이 아니고 이 우리가 아는 그 폴리머처럼 끈적 약간 점성이 있어요. 매끄럽게 만든 그런 점성이 있는데 그것도 좀 뭔가 이유가 있는 재질을 선택한 것 같아요. 그렇게 두 개의 포트를, 대형 포트를 둔 이런 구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앞에서 구 인치 우퍼 두 더, 더블 우퍼의 베이스를 포트가 바로 뒤쪽에서 이렇게 멋지게 서포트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어, 처음에 들은 이런 약간 그루브한 느낌, 중량감 있는 그루브한 느낌 이런 거. 그 자크 루시에가 연주하는 리틀 푸가, 리틀 푸그죠, 정확히 말하면. 이 뚱뚱뚱 하면서 이렇게 뚱뚱, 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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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흑 같은 어둠이 굉장히 맑게 빛나는 그런 소리와 이렇게 잘 배합이 되어 있는 이런 순간들을 묘사하면서 굉장히 이 그루브, 아주 이게 오르고 내리고 하는 느낌의 그 굴곡이 있는 게 아주 매끄럽게 이렇게 아주 곡면을 타고 나오는 듯한 느낌? 아주 호쾌하면서도 음을, 이게 음악을, 음악을 듣는다는 것도 있지만 음을 이렇게 즐기는 느낌이 되게 음의 감촉이 좋은 느낌? 여리거나 아주 미세한 어떤 섬세한 소리가 아니라 선명하고 굉장히 강하게 다가오는데 그게 굉장히 다, 다 촉감이 이렇게 강하다는 느낌이 안 들고 적극적인 소리인데도 아주 감촉이 좋은 이런 소리를 들려줘서 강한 어필을 하는 것 같아요. 아주 뭔가 좀 진한 느낌을 주는 느낌? 그 아주 선명하고 진한 소리를 딱 새겨주는 느낌. 이렇게 사람을 관통하는. 그러니까 이게 음이 와서 이렇게 감촉이 닿는 느낌이 아니라 사람 자체를 전체를 뒤흔들고 가는 이런 느낌을 줍니다. 아주 멋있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약간 야금, 야금의 소리, 그 다음에 연속음이 이어지는 이런 피아노와 첼로가 같이 있는 베토벤 첼로 소나타를 들어보면 음, 이런 것도 매끈한 느낌 이런 게 어, 우아하다 그럴까요? 이런 곡들은 또 굉장히 진한 느낌을 이렇게 진한 느낌이 지나가면서 아주 곡면이 이렇게 우아하게 흐른다 이런 느낌? 부티크한 느낌이라고 저는 그럴 때 표현을 쓰는데 그런 현악기, 첼로, 첼로 소리, 그 다음에 피아노 아주 밝게 빛나는, 특히 피아노는 이 상위 대역에 있는 일루미네이터가 하는 역할이 아주 확산감이 좋고 빛나는 피아노. 어떤 면에서 실제 피아노 들으면 저렇게까지 이게 아주 밝게 빛날 수 있을까? 실제 연주에서 연주를 아주 잘하면은 그렇게 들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광채를 내는 그런 높은 대역과 harmonics가 아주 멋있게 번지는 이런 소리. 그러니까 전 대역이 음, Peak Consult는 제가 얘기할 때마다 전에 예전에 들을 때의 느낌도 있지만 이 스피커가 왜 갑자기 안 보였을까라는 게 굉장히 서운했을 정도로 그 소리를 내는, 유사한 소리를 내는 스피커들이 많지 않아요. 자, 그런 소리를 지금 오늘 같이 들어봤습니다. 녹음해서 이게 전해질지 모르겠는데 실물을 와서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한 소리가 있는. 전 이 브랜드도 시청회를 좀 한번 꼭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들어보시면 뭔가 다른, 내가 아는 오천만 원짜리 스피커 이런 쪽하고 완전히 좀 다른 이런 느낌을 쉽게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두 번째 시간 그 피크 컨설트, 그 참 오랫동안 기다렸던 Peak Consult의 지난 시간 소노라에 이어서 엘 디아블로 본편에 해당하는 엘 디아블로 소리도 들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